샬롬, 말씀 위에 하루를 세우는 시간 세움소교회 권현철 목사입니다. 어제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람이 소돔 왕의 달콤한 제안을 거절하는 거룩한 자존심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승리의 감격이 지나간 뒤 아브람에게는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두려움입니다. 보복에 대한 공포, 그리고 여전히 자식이 없다는 현실적인 결핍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두려움의 한복판에 있는 아브람을 밖으로 이끌어내십니다. 그리고 별을 보여주시며 영원한 약속에 서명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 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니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시작합니다. 아브람은 지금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전쟁은 이겼지만 적들은 다시 올지 모르고 약속하신 자녀는 기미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아브람에게 하나님은 내가 네 방패요 상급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네가 가진 것이 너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가 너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심하는 아브람을 텐트 밖으로 데리고 나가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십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여기서 기독교 신앙의 가장 위대한 선언이 터져나옵니다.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브라함이 도덕적으로 완벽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대단한 고행을 해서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이신칭의의 복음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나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은 아주 기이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쪼개놓은 고기 사이로 하나님을 상징하는 타는 횃불이 홀로 지나갑니다. 고대 근동의 언약식은 계약자 둘이 함께 지나가며 누구든 어기면 이 짐승처럼 죽는다는 것을 맹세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잠재우시고 홀로 지나가십니다. 이것은 편무적 언약, 즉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걸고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겠다는 사랑의 선포입니다. 설령 아브라함이 실패하고 우리가 넘어져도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겠다는 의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현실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처럼 느껴지십니까? 눈을 들어 하늘의 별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 별을 만드신 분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를 지킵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셨던 그 하나님은 마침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쪼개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내 상황을 보며 한숨 짓지 말고 나를 대신하여 언약의 책임을 다하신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방패이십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에 떨던 아브라함을 찾아와 방패가 되어주시고 별빛 언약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내 힘으로 인생을 방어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해 생명을 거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 위에서 당당히 걸으십시오. 샬롬!